임신 출산 축하 선물 언박싱 영상입니다. 바스락, 에뜨와 베이비 브랜드 딸랑이 6종과 기저귀 케이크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바스락 과일책과 딸랑이 축구공, 도도코 세트. 아이 시각 자극에 좋은 초점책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딸랑이와 함께 즐거운 놀이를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 에뜨와 Z 딸랑이 6종 세트가 22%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부드러운 촉감과 안전한 디자인으로 우리 아기의 첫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토끼띠 아기를 위한 깜찍한 딸랑이. 에뜨와의 루이스 미니 막대 딸랑이가 특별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햄스터, 고슴도치, 작은 동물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깜찍한 방울과 함께하는 하네스와 목줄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토끼, 기니피그에게도 좋아요. 1위입니다. 귀여운 포니 딸랑이가 달린 사랑스러운 기저귀 케이크. 베이비베이커리의 1단 기저귀 케이크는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합니다. 혼합 색상으로 특별함을 더했어요. 49,000원으로 소중한